세상의 잣대에 맞춰서 나를 비교하면서 자꾸만 작아지지 말고 내가 정한 기준과 방향, 속도에 맞춰서 나아가면 된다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똘똘새댁 향언입니다. 돈 모으기를 새해 목표로 정하신 분들 많으시죠? 어떻게 진행하고 있으신가요? 2020년이 시작된 지 2달이 다 되어가는 시점인데 난 아직 아무것도 이뤄낸 게 없어서 마음이 무거우신 분이 있을까요? 실천하고 싶은 마음은 큰데 게으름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저와 비슷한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이에요. 전 어릴 때부터 속도를 내서 후다다다닥 빨리 처리를 하는 거를 잘 못하는 편이었어요. 회사를 다닐 때도 마감 기한이 촉박하게 정해져 있으면 그걸 기한 내에 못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도 많이 하는 편이었고요. 성향상 빠릿빠릿한 것보다는 여유롭고 안정적인 것을 더 좋아해요. 근데 여유가 많아지면 해야 할 것을 이따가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자꾸만 미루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스스로가 정한 것을 못하게 되면 게을러 빠졌다고 자책하면서 우울해지거나 무기력해지기도 하고요. 이런 악순환은 나이가 들어도 잘 고쳐지지가 않더라고요. 돈 모으기, 다이어트하기, 독서하기 이런 거는 새해가 되면 비장한 각오로 꼭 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지만 며칠이 지나면 흐지부지 되기가 쉽고요. 그래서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버리기 위해서 제가 실천하고 있는 게으름을 극복하는 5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빈 종이에 해야 될 것을 쭉 적어보는 거예요. 지금 해야 되는 것들을 생각나는 대로 흰 종이에 적어보면 머리로 생각만 할 때보다 좀 더 명확해져요. 적은 것을 찬찬히 들여다보면서 뭐부터 하면 좋을지 결정을 하는 거예요. 지금 바로 해야 될 급한 것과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렇게 적다 보면 내가 왜 자꾸만 바로 해야 될 것을 하지 못하고 미루는지도 그 이유를 알 수가 있거든요. 아무리 게으른 사람도 좋아하고 잘하는 것은 신나서 하잖아요. 근데 버겁게 느껴지거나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것들은 자꾸만 미루게 되더라고요. 내가 적은 걸 살펴보면서 너무 무리한 것은 아닌지, 하지 않아도 되는 걸 해야 된다고 착각한 것은 아닌지 확인을 해보세요. 두 번째는 환경을 바꿔주세요. 전 해야 될 것이 있어도 집에서 하게 되면 생각보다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자꾸만 침대에 눕고 싶고 유튜브로 재밌는 영상도 보게 되고요. 이럴 때는 무조건 집 밖으로 나가세요. 도서관을 가거나 근처 카페로 나가는 거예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극을 받아서인지 저도 딴짓을 안 하고 제가 해야 될 것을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세 번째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전 스스로가 게으르다고 생각할 때 주변을 살펴보면요.
책상은 어수선하고 방은 지저분하고 설거지할 것들이 쌓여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때 전 아주 작은 것부터 정리를 시작해요. 책상에 있는 것을 가지런히 놓고요. 설거지를 하고 청소를 해서 깔끔해진 집을 보면 제 머리도 말끔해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도저히 청소를 할 마음조차 들지 않는 날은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 그냥 밖에 산책을 하러 나갔어요. 아주 작은 것이지만 바로 행동을 하면서 제 에너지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네 번째는 주변의 도움을 청해서 강제적으로 해보세요. 위에 세 가지 방법을 해봤는데도 도저히 잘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내가 올해 3천만 원을 모으려고 하는데 자꾸만 의지도 약해지고 가계부도 안 쓰게 된다고요. 함께 모임을 만들어서 으쌰으쌰 지지해주는 조력자를 만들어 보세요. 전 작년에 아침 시간을 잘 활용하고 싶어서 아침 7시에 독서 모임을 모집해서 진행을 했었어요. 제가 모집한 모임인데 제가 빠지거나 늦으면 안 되잖아요. 확실히 강제적으로 해야 할 이유가 있으면 하게 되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몸과 마음이 지친 상태인지 확인을 해보세요. 혹시 현재 번아웃 상태가 아닌지 살펴보는 거예요. 너무 과한 업무로 몸과 마음이 피곤하고 힘든 상황일 수도 있거든요. 해야 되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몸이 따라주질 않는 거죠. 이럴 때는 정말로 잘 먹고 잘 자는 휴식이 필요해요. 전 내 몸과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스스로 돌봐줘야 내가 목표한 것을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난 이전에도 돈을 잘 못 모았고 현재에도 잘 못하고 있다 보니 앞으로도 잘 해낼 수 없다고 어쩌면 스스로를 나무라고 있을지도 몰라요. 반복되는 실패, 그로 인해 생기는 불안감과 두려움의 존재를 그냥 인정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작은 것을 바로 해버리는 거죠. 이때 느끼는 성취감이 많아질수록 게으름과 무기력함을 이겨낼 수 있어요. 세상의 잣대에 맞춰서 나를 비교하면서 자꾸만 작아지지 말고 내가 정한 기준과 방향, 속도에 맞춰서 나아가면 된다고 생각해요. 종종 제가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영어를 가르치는 아르바이트도 해서 저를 굉장히 부지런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전 저에게 주어진 지금이라는 시간을 불안한 마음과 조급한 마음으로 지내곤 했어요. 그러다 보면 스스로 작아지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마음에 느슨해지고요. 내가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고민하기보다는 할 수 있는 일을 차근차근 하기로 마음먹다 보니까 삶이 한결 편안해지더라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떠한 상황이고 어떤 목표를 지니셨는지는 모르지만 각자가 원하는 삶의 방향으로 용기를 내어 한 발 한 발 나아가시면 좋겠어요. 그 과정에서 나 스스로를 좀 더 사랑하게 되면 훨씬 더 좋고요. 여러분들은 게으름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하시는지 댓글로 저에게 알려주세요. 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실 분들에게 공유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감사함으로 가득하고 풍요로움으로 가득 채워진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